돈 걱정 사라지고 재물 들어오는 수면 확언 자면서 부자 되세요. 구독 누르고 대길운 받으세요. 잠 못 이룬 당신을 위해. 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힘들었던 노력은 그만하세요. 재물은 불안이 아닌 평온함이 불러옵니다. 지금 이 순간 모든 짐을 내려놓을 때입니다. 당신의 잠재의식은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금전의 통로를 창조합니다. 삼십 분 동안 당신의 모든 염려를 녹이고 재물복을 몇 배로 끌어올려 불러일으킬 것입니다. 돈은 쉽고 즐겁게 나에게 흘러들어옵니다. 나의 재물은 굳건히 지켜집니다. 이 부드러운 확언에 귀 기울이세요. 잠든 사이 조상님의 덕과 귀인의 도움을 받으세요. 당신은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. 이 명상은 당신이 자는 동안 재물이 새는 곳을 막아주고 조상님과 귀인의 도움을 끌어당깁니다. 이 평화로운 상태가 바로 가장 큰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. 걱정은 이제 내려놓고 그저 귀 기울여 잠드십시오. 삼십 분 동안 재물과 행운이 쏟아지는 마법의 오디오북. 당신의 내일 아침을 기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영상은 아래 하단의 관련 영상 제목을 눌러 확인하세요.